확률과 통계에서 그 분할과 분배에 관련된 내용이야. 분할과 분배. 일단 첫 번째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해보자면, 분할 분배를 주머니와 공 넣기로 좀 표현을 해놨는데, 주머니와 공 넣기는 뭐냐면 같은 공 같은 바구니, 두 번째가 같은 공 다른 바구니, 세 번째는 다른 공 같은 바구니, 네 번째가 다른 공 다른 바구니야. 자, 요렇게 일단은 네 가지 형태로 좀 만들어 놨어. 첫 번째는 뭐냐면 같은 공 같은 바구니에서, 여기서 참고로 바구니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담는 그릇을 얘기하는 거니까 실제로 바구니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어. 어. 근데 같은 사람은 없잖아, 보통. 그지? 같은 공이라는 거는 뭐 숫자든 아니면 뭐 실제로 공이든 간에. 그래서 같은 공 같은 바구니라는 거는 일명의 그냥 샌다 이거야. 그냥 세. 어, 그냥 세겠다. 같은 공 다른 바구니. 요 두 번째가 우리가 쓰는 H 중복 조합을 사용하겠다는 거고, 다른 공 같은 바구니는 C 조합을 쓰는 건데, 이걸 우리가 흔히 분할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분할. 네 번째는 분배야. 분배. 자, 요렇게 네 가지 형태로 먼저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거야. 같은 공 같은 바구니인지, 같은 공 다른 바구니인지, 다른 공 같은 바구니인지, 아니면 다른 공 다른 바구니냐. 이 네 가지를 예제별로 나누어 생각해 보자. 첫 번째 문제는 같은 공 같은 바구니야. 똑같은 주머니가 세 개가 있고 똑같은 공이 여섯 개가 있다. 같은 공 같은 바구니. 그러면 여섯 개의 공을 주머니 세 개에다가 담아줘라. 빈 상자가 있어도 된다. 그랬으니까 여섯 개의 공을 순서에 상관없이 세 개의 그릇에다가 담는 걸 그냥 생각해보자 이거야. 하나에 담는 거는 여섯 개 빵빵, 두 개에 담는 거는 오 하나 빵이 되겠지, 그지? 오 하나 빵. 그럴 수 있잖아. 다섯 개 담고 하나 담고. 순서는 중요하지 않다. 자, 여기서 뭐야? 순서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 물론 네 개, 두 개, 혹은 세 개, 세 개 이거 가능하잖아. 이거는 주머니 하나에다가, 여기까지는 주머니 두 개에다가, 주머니 세 개에다가도 담을 수 있지. 사, 일, 일.
삼, 이, 일 또는 둘, 둘, 둘 해서 이렇게 이거를 바꿔서 일, 일, 사, 일 이런 거 의미가 없어. 순서가 필요가 없으니까. 이런 전체의 개수를 일곱 가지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일곱 개. 다시 말하면 같은 공 같은 바구니는 어떻게 하고 있어? 그냥 세어주고 있다라는 거지. 물론 이 숫자가 좀 커지면 불편해져. 불편해지면 그 나름의 어떤 효과적인 방법을 좀 찾아봐야 돼. 어. 두 번째 거 하나 더 봐. 펜이 열한 개가 있는데 주머니가 일곱 개가 있어. 여기에 똑같은 주머니, 똑같은 펜이라는 건 잘 봐야 돼. 다시 한번 같은 유형이야. 같은 공 같은 바구니에 관한 내용인데 이번에는 빈 필통이 없다. 열한 개의 펜을 네 개의 주머니에다가 담을 때 빈 필통이 없다는 말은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하나씩을 미리 필통에다가 담아놓고 일곱 개가 남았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지? 열한 개 중에서 하나씩 통에다가 미리 넣고 나머지 일곱 개는 내가 이제 알아서 넣겠다는 거야. 일곱 개 빵빵빵. 주머니 두 개에다 육, 일 빵빵. 아니면 오, 이 빵빵. 사, 삼 빵빵. 여기까지가 주머니 두 개잖아. 주머니 세 개에다가 넣는 거 오, 일, 일 빵. 사, 이, 일 빵. 그 다음 뭐야? 삼, 삼, 일 빵이 있고 삼, 이, 이 빵이 있어. 이게 주머니 세 개에다가 넣는 거지. 주머니 네 개에다가 사, 일, 일, 일. 그 다음에 삼, 이, 일, 일. 그 다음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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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요렇게 해서 이 가지수를 세어주면 이게 같은 공, 같은 바구니로 담는 것이다. 물론 최근의 경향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알아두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같은 공 다른 바구니, 이게 H야. 우리가 알고 있는 중복조합인데 서로 다른 네 개의 과일, 사과, 배, 감, 딸기, 편의상 X, Y, Z, W라고 할게. 사과, 배, 감, 딸기를 섞어서 열 개 이하로 사려고 한다. X, Y, Z, W 합쳐서 열 개 이하를 사려고 한다. 근데 각 상자에는 각각의 과일은 적어도 하나씩을 넣어야 된대. 그 말이 뭐야? X, Y, Z, W가 모두 하나 이상, 이거를 자연수라고 표현했잖아. 우리 중복조합에서.
이렇게 해서 사과를 담겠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했냐면 그냥 사 에이치 십 하게 되면 엑스와이제트더블유가 영부터 포함이 되기 때문에 열 개의 과일 중에서 사과 하나, 배 하나, 감 하나, 딸기 하나를 미리 사서 사, 저기 상자에 넣어두고 다시 한번 엑스와이제트더블유를 몇 개만 살 거냐면 여섯 개를 자유롭게 사겠다는 거지. 이때 엑스와이제트더블유가 영 이상, 왜냐면 하나씩 지금 미리 사놨으니까 영 이상으로 바뀌어 있다는 거죠. 얘를 식으로 쓰면 어떻게 돼? 사, 서로 다른 네 개의 과일 중에서 여섯 개를 중복하여 선택할 수 있다. 근데 육 이하니까 사 에이치 오도 되고 사 에이치 사도 사 에이치 삼, 사 에이치 이, 사 에이치 일, 사 에이치 영이 되겠지, 그지? 육 이하잖아. 근데 이걸 우리는 C로 바꾸지. 더해서 하나 빼니까 더해서 하나 빼는 것으로, 자, 요 정도는 우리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내가 바꿔 놓고 일단 자, 요렇게 바꿔놨어. 바꾼 다음에 뭐 했냐면 삼 씨 제로를 사 씨 제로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두 개를 더해서 이 두 개가 뭐가 돼? 오 씨 일이 되는 거지. 오 씨 일 더하면 육 씨 이가 되고 더하면 칠 씨 삼이 되고 더하면 팔 씨 사가 되고 구 씨 오가 되고 마지막 답이 뭐야? 십 씨 육이 된다 이거야. 얘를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이거를 H를 쓰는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야. 같은 공 다른 바구니. 지금 엑스와이제트더블유를 다른 바구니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라고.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보면 <coughs> 같은 종류의 빨간 펜 여덟 자루, 같은 종류의 파란 펜 여섯 자루를 세 사람에게 나누어 주려고 한다. 세 사람, 이게 다른 바구니야. A, B, C. 세 사람은 다른 바구니. 그리고 펜은 같은 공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세 사람이 각각 빨간 펜과 파란 펜을 모두 한 자루 이상씩 나누어 받는 방법이래. 그 말은 에이비씨 세 사람에게 일단 여덟 개의 빨간 펜을 나눠줄 거다. 근데 방금 전에 어떻게 했지? 빨간 펜을 하나씩은 전부 다 가져야 된다고 했으니까 하나씩을 미리 주고 나서 하나씩 받은 다음에 결과적으로 다섯 개를 내 마음대로 나누어 주겠다. 서로 다른 세 명에게 다섯 개의 펜을 마음대로 나누어 주겠다. 이게 빨간 펜 여덟 자루를 마음대로 나누어 주는 방법이지. 역시나 에이비씨 세 사람에게 파란 펜 여섯 자루를 나누어 준다는 거야. 역시나 파란 펜도 모두 하나씩 받아야 되니까 하나씩 파란색 펜을 미리 줬다 치고, 세 사람이 그러면 결과적으로 세 개의 파란 펜을 자유롭게 나누어 갖는 방법. 세 명에게 세 개의 펜을 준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동시에 행하는 거기 때문에 곱해준다라고 생각하면 이걸 같은 공 다른 바구니다 라고 생각해 보자. 자, 이번에는 다른 유형이야. 다른 공 같은 바구니. 이게 유형이 네 가지가 굉장히 헷갈려. 비슷비슷해 보여. 그지? 다른 공 같은 바구니. 그 말은 바구니는 같은데 들어가는 공의 모양이 다르다. 그래서 집합을 대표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분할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경우의 수 배우다 보면 그때 분할이 나와. 세 개의 부분집합으로 나누자. 그러면 여섯 개의 원소를 세 개의 집합에다가 넣어주려고 한다는 거야. 세 개의 똑같은 바구니에다가. 그러면 여섯 개의 원소를 어떻게 넣을 거냐면 네 개 하나하나 넣을 건지, 세 개, 두 개 하나 넣을 건지, 아니면 두 개, 두 개, 두 개를 넣을 건지를 한번 생각해 봐라. 자, 두 개, 두 개, 두 개 넣을 때 여섯 개 중에 두 개 넣고, 그 다음에 나머지 네 개 중에 두 개 넣고, 나머지 두 개를 넣자. 이게 뭐냐면 분할이거든. 두 개, 두 개, 두 개로 분할할 때 조, 조심할 거 뭐야? 이 세 개가 숫자가 같으면 삼 팩으로 나눈다. 여기까지를 써줘야 돼. 그럼 이걸 한번 먼저 써볼게. 여섯 개 중에 네 개를 넣어주고 나머지 두 개 중에 하나 넣어주고 나머지 하나를 넣어주는데 하나하나 두 개가 똑같잖아. 그러면 이 팩 분의 일을 곱해준다는 거야. 이 팩으로 나눠야 된다는 거지. 그럼 이때는 여섯 개 중에 세 개 넣어주고 나머지 세 개 중에 두 개, 나머지 하나를 넣어주자. 근데 같은 숫자가 없으니까 나눌 게 없어. 이 세 가지 경우밖에 없으니 얘네들을 더해서 답을 써라 하는 게 분할이야.
<clears throat> 여기서 참고로 이거 왜 나누냐 라고 어, 궁금한 학생들이 있으니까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 A, B, C, D 네 팀을 두 팀 두 팀으로 나눌 때 우리가 A, B 한 팀, C, D 한 팀 이럴 수 있잖아. 아니면 A, C, B, D, 아니면 A, D, B, C, 아니면 B, C, A, D, B, D, A, C, 그 다음에 C, D, A, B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경우가 있다는 거 알지? 여섯 가지 경우가 왜 나왔냐면 네 팀 중에 두 팀을 내가 한 팀으로 묶어주고 두 팀이 나머지 두 팀이 또 한 팀이 된다는 거야. 네 팀 중에 두 팀을 한 팀으로 묶어주자. 그럼 나머지 두 팀은 자동으로 한 조가 되겠지, 그지? 그랬을 때 이 경우랑 맨 마지막에 있는 이 경우가 사실 에이비 한 팀, 씨디 한 팀이 되는 거랑 씨디 한 팀, 에이비 한 팀이 되는 건 똑같잖아. 두 번째 에이씨, 비디가 같은 팀이 되는 거랑 맨 마지막에 두 번째 비디하고 에이씨가 같은 팀이 되는 것도 똑같다 이거야. 얘랑 얘도 똑같지. 그래서 여섯 개라고는 하는데 사, 사 combination 이 여섯 가지라고는 하는데 결과적으로 맨 위에 거랑 맨 아래 거, 두 번째 거랑 아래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랑 네 번째 게 같으니까 결과적으로 이로 나눠진 모양으로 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두 개 두 개로 나눴을 때는 같은 것들이 존재한다. 개수가 같을 때는 같은 것들이 존재한다. 라는 게 지금 이와 같은 계산을 이용하는 것들이 다른 공 같은 바구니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 하나 더 예를 들면 이런 대진표 같은 거야. 지금 대진표. 대진표를 뭐 이 문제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생각을 해봐. 내 팀이 만약에 대진표를 짜잖아? 그러면 결승선 기준으로 해서 두 팀과 두 팀으로 나눌 거잖아. 네 팀 중에 두 팀은 한쪽, 나머지 두 팀은 오른쪽 할 때 둘둘 같으면 이 팩으로 한번 나눠야 된다. 다섯 팀이라는 거는 부전승이 하나 있는 건데 결승선에서 잘라서 두 팀, 세 팀으로 일단 나눠. 다섯 팀 중에서 두 팀, 나머지 세 팀이 한쪽으로 가고, 그리고 나서 이 세 팀을 다시 두 팀과 한 팀으로 나누자 이거야. 세 팀 중에 두 팀, 나머지 한 팀. 이렇게 가는 거야. 만약에 여섯 팀이 있다.
그러면 이런 식의 대진표를 짤 거 아니야. 결승선에서 잘라서 두 팀과 네 팀으로 일단 나눠. 여섯 팀 중에서 두 팀, 나머지 네 팀, 그지? 그리고 그 네 팀이 다시 둘둘, 넷 중에 둘, 둘 중에 둘인데 이게 둘둘이 같기 때문에 이 팩으로 나누겠다는 거야. 이런 것들을 같은 공, 아니, 다른 공 같은 바구니 또는 분할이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자. 자, 다른 공 같은 바구니인데 다시 한번 음, 조짝이라 그래. 다른 말로는 조짜기. 조짜기 중요하지. 지금 조짜기 중요해. 남자 네 명과 여자 네 명이 있다. 두 개의 조로 나눌 건데 각 조의 인원은 모두 두 명은 넘어가야 되고 남학생과 여학생이 반드시 섞여 있어야 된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덟 명을 이렇게 짜도 된다는 거야. 두 명과 네 명, 두 명과 여섯 명으로 내가 조를 짤 거다 이거야. 자, 두 명과 여섯 명으로 조를 짤 때 한번 생각해봐. 여기 있는 이 두 명에 남학생과 여학생이 섞여 있으려면 남자 네 명 중에 한 명, 여자 네 명 중에 한 명을 한 팀으로 묶어주면, 그지? 잘 봐봐. 두 명, 여섯 명이 뻔한 거라고. 우리가 두 명을 만들어내면 나머지 여섯 명은 당연히 한 팀이 되는 거니까 나머지는 할 게 없다는 거야. 이 사십일 곱하기 사십일이 뭐였어? 남자 네 명 중에 한 명을 뽑고 여자 네 명 중에 한 명을 뽑아서 한 팀을 만들자. 그러니까 이게 열여섯 가지가 나오는 거라고. 두 명과 여섯 명으로 조를 짜는 방법이. 그 다음에 세 명과 다섯 명으로 조를 짜는 걸 한번 생각해 보자고. 같은 맥락으로 세 명을 조를 짜기만 하면 나머지 다섯 명은 자동으로 조가 짜지잖아. 그러니까 다섯 명은 신경 쓰지 말고 요 세 명이 어떤 식으로 짜질 거냐면 남자 둘에 여자 한 명이 조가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 남자 하나에 여자 두 명이 조가 들어가는 건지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자. 그러면 남자 네 명 중에서 두 명, 여자 한 명 또는 남자 한 명에 여자 두 명을 짠다. 이렇게 되면 이게 세 명짜리 조를 만들어 주는 방법인 거야. 다섯 명은 자동이라고. 자동. 그치? 자동.
그래서 육, 사, 이십사 더하기 육, 사, 이십사인가 이거? 그럼 마흔여덟 가지 경우가 존재하겠다. 자, 네 명, 네 명으로 조를 짤 때는 조심해야 될 거. 여기 있는 이 네 명의 조를 짤 건데 같은 수가 나올 때 조심해야 돼. 네 명을 남자 하나와 여자 세 명으로 조를 짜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 먼저 남자 한 명과 여자 세 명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 반대쪽에는 자동으로 남자 세 명과 여자 한 명이 자동으로 조가 짜지는 거지. 지금 우리는 이 네 명의 조를 어떻게 짜는지를 생각해 볼 건데, 남자 하나와 여자 세 명으로 짠다. 또는 자, 남자 세 명과 여자 한 명으로 조를 짜지 말라는 거야. 지금 하는 얘기가. 남자 세 명에 여자 한 명은 이미 처음에 남자 한 명과 여자 세 명의 조를 짤 때 그 반대쪽에 있는 조에는 남자 세 명과 여자 한 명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하지 말라는 거라고. 그래서 또 다른 경우는 남자 두 명과 여자 두 명을 짜는 거지. 남자 두 명과 여자, 여자 두 명을 조를 짜겠다는 거야. 남자 둘, 여자 둘. 근데 남자 둘, 여자 둘이 여기 오잖아? 그러면 여기에 또 자동으로 남자 둘, 여자 둘이 오지. 그러면 상황이 똑같기 때문에 이 팩으로 한번 나눠야 된다는 거. 요게 어렵다라는 거. 요게 어렵다. 이게 사, 사, 십육에다가 육육에 삼십육에 이니까 십팔을 더해서 삼십사가 된다는 거지. 처음에 열여섯 가지, 두 번째 마흔여덟 가지, 세 번째 서른네 가지. 따라서 열여섯 개, 마흔여덟 개, 서른네 개. 더하면 이게 얼마냐? 오십에다가 육십사에다가 삼십사 더하는 건가? 구십팔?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지금 중요하니까. 이게 중요하니까 조짜기 중요하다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생각해 간다라는 걸 한번 연습하고 되새겨 볼 필요가 있다. 자, 이번에 마지막 네 번째 유형인데 다른 공 다른 바구니야. 다른 공 다른 바구니. 여섯 명의 가족이 택시를 타고 나들이를 간다. 택시에는 세 명까지가 탈 수 있고 택시는 세 대가 있어. 나누어 탄대. 자, 생각해보면 이래. 여섯 명을 일단 두 명씩 태우는 방법이 있어. 택시가 세 대니까.
또는 몇 명씩 탈 수 있냐면 어, 세 명, 두 명, 한 명이 탈 수 있어. 그치? 다른 경우가 있을까? 다른 경우. 택시에는 세 명까지만 탄다고 했잖아. 그러면 다른 경우가 없겠지. 자, 얘부터 한번 생각해봐. 어떤 생각이냐면 여섯 명 중에 두 명, 네 명 중에 두 명, 두 명 중에 두 명을 일단 내가 태우겠다는 거야. 근데 이렇게 쓰는 순간은 아직 태우기 전이야. 무슨 말이야? 두 명씩 이렇게 두 명씩 두 명씩 두 명씩 뭐만 한 거냐면 분할을 한 거라고. 이게 분할. 두 명, 두 명, 두 명. 그러면 인원들이 다 둘, 둘, 둘 똑같으니까 삼팩분의 일까지 써준 것을 우리는 분할, 택시에 태우기 전이거든. 근데 택시는 우리가 보통 다 다른 택시라고 보는 거야. 왜? 사람도 기본적으로 다 다르지. 택시에는 뭐가 있어? 번호판이 하나씩 붙어 있기 때문에 택시는 기본적으로 다 다른 택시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택시에다 태우는 방법이 여기에다가 곱하기 삼팩만 해주면 돼. 무슨 말이냐면 방금 전에 우리가 앞에서 다른 공 같은 바구니를 한번 했었잖아. 분할이라고. 그래서 분배라는 거는 분배. 분배라는 거는 분할에다가 지금 세 대의 택시다 그러면 곱하기 삼팩만 한번 해주면 그게 분배가 된다고. 분할이 먼저야. 여기까지가 분할. 분할을 해주고 곱하기 삼팩. 택시가 세 대. 세 대의 택시에다가 나누어 태우자. 이게 분배거든. 그럼 얘도 마찬가지잖아. 여섯 명 중에 세 명, 나머지 세 명 중에 두 명, 나머지 한 명. 이 말은 무슨 말이라고? 세 명, 이렇게 두 명, 한 명으로 나누어 놓은 것뿐. 아직 택시 타기 전이야. 세 명, 두 명 하면 인원이 같지가 않아서 나눌 건 없어. 그리고 나서 삼팩, 세 대의 택시에 나누어 타라. 여기까지 해주면 분배가 되는 거야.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분할과 분배 기억해 두자. 자, 필수문항 구 번인데 이게 가위바위보 문제도 사실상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가위바위보를 할 때 승부가 나지 않는 경우를 우리는 알고 있어, 이미. 모두 같은 걸 냈다. 아니면 가위바위보 중에서 이것들이 섞여 있다는 거지. 그지? 다섯 명이 가위바위보를 한대. 승부가 나지 않는 경우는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다섯 명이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그러면 이런 거잖아. 가위가 예를 들어서 세 개가 있고 바위가 뭐 두 개가 있다. 이러면 승부가 나. 그러니까 바위 하나에다가 보가 하나 섞이면 이렇게 되면 승부가 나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러면 승부가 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떻게 할 거냐면 다섯 명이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이게 세 개 하나 하나로 가위바위보가 나눠지는 경우가 있고 두 개 두 개 하나로 가위바위보가 나눠지는 경우가 있지. 그지? 순서는 일단 조금 이따 생각하기로 하고 다섯 명이 세 명은 가위, 한 명은 바위, 한 명은 보. 물론 순서가 바뀔 수 있어. 이런 두 가지 경우들이 존재한다는 거야. 따라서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나머지 두 개 중에 하나, 나머지 하나, 하나하나 같으니까 이 팩분의 일까지 쓰는 건 분할이고 곱하기 삼 팩 가위바위보로 분배해주자. 배열해주자 그 소리야. 배열한다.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나머지 세 개 중에 두 개, 나머지 하나. 두 개, 두 개 같으니까 이 팩분의 일까지 써야 분할이고 곱하기 삼 팩을 해줘야 분배가 되겠다 라는 거지. 이게 분할과 분배야. 그 다음에 역시나 똑같아. 인형 다섯 개를 세 개의 가방에다가 넣겠다. 똑같은 문제니까 이거는 뭐 굳이 방금 전에 했던 것과 똑같은 상황이니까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그지? 이 정도를 우리는 분할과 분배라고 하고 연습을 통해서 좀 익혀놓자. 네 가지 형태를.